연세 지긋한 어르신이 하모니카를 연주하는 모습 참 정겹게 느껴질 텐데요.
배우기도 쉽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하모니카의 매력에 푹 빠지는 어르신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최성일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잔잔하면서 특색 있는 하모니카의 울림이 강의실 안을 가득 채웁니다. 봄날은 간다, Bésame Mucho, Yesterday, 추억의 노래가 하모니카의 선율에 실려 나옵니다. 하모니카 연주와 함께 떠나는 음악 여행에 어르신들은 매료됩니다.
심취되니까 정신 집중되고 정서 순화되고 정서 완화되고 또 즐기니까 엔돌핀도 많이 충전돼서 건강상 좋습니다.
정원을 꽉 채운 하모니카 교실은 그야말로 열기가 넘칩니다. 노년의 하모니카를 배워서 폐활량을 높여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경쾌한 음악을 연주하며 활기찬 모습을 보여줍니다. 매주 두 차례 열리는 하모니카 교실은 사십 명씩 팔 개 반이나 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또 다른 복지관의 하모니카 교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실을 가득 메운 어르신들이 강사의 지도에 따라 하모니카를 배우고 있습니다.
옛날의 즐거움을 다시 찾게 됐고, 그리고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호흡을 그 잘 함으로 인해서 건강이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하모니카는 가지고 다니기가 편리한 데다 배우기 쉽고 건강에도 좋아 어르신 사이에 인기가 높습니다.
우리 하모니카는 작으니까 가져다니기도 좋고 또 값이 저렴하고 거기다가 또 유일하게 호흡하는 악기니까 건강상 제일 좋다고 생각들어요.
하모니카 교실 어르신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주부와 어린이 팀에 뒤지지 않는 어르신들의 연주 솜씨에 관중들의 박수가 이어집니다.
저하고 함께해서 즐겁고 또 우울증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회원님들이 일단 저만 봐도 즐겁다고 그래요.
악기를 배우며 건강도 챙길 수 있는 하모니카는 어르신들에게 일석이조의 도움을 주는 좋은 친구입니다. 국민 리포트 최성일입니다.